대러분들진신대맙습니다 미리 반갑습니다. 동지 여러 그리고 오늘 특별히 전 미국에 계신 하원의원 여러분 그리고 상원 의원 여러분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중국이 대한민국을 먹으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right now, 지금 서울, 경기, 인천 세 도시에 중국 사람들이 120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위험한 일은 that, 그들 중에 일부가 대한민국의 선거를 조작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계신 하원 여러분, 상원의원 여러분. 저희들이 하는 말씀을 잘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저는 정기적으로 상하원 의원들에게 편지를 보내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이 중국에 먹히면 이거는 미국에도 치명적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목소리도> 지금 대한민국 안에는 두 사람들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목소리도> 윤석열 대통령 <목소리도> 그리고 <이재민. 목소리도> 이재명. 이재명은 어떻게 하 할지 북한으로 연방으로 통일을 하려고 합니다. 하원의원 <목소리도> <목소리도> 여러분 그리고 상원의원 여러분. 아니 연방의 통일하면 되겠습니까? 이것은 정당 정책에 그들이 이미 벌써 옷을 받아놓고 있습니다 본정신이 아닌 것입니다 the 미쳤습니다 미쳤어 man, 이 작업은 김대중 대통령 때부터 시작이 되었고 노무현을 거쳐서 그리고 문제인때 완성하려고 했으나 우리 가문 운동 치는 때문에 결국은 실패했습니 이재명이가 이제 완전히 북한의전는 매수됐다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염려 마십시오 저는 가공 운동을 7년을 진행하면서 오늘까지 수없는 욕도 먹었지만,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3월 1일날 1천만 so 명을 이 자리에 모여서